우리가 이렇게 살면 내면이 매우 시끄럽습니다. 우리가 내면에 시끄럽다는 것은 어, 내면 속에서 그 과거의 어떤 행위를 통해서 혹은 뭐 찌라시 뭐 그런 것을 통해서 내면이 많은 쓸데없는 그런 삼류 지식들이 혹은 광고적 뭐, 뭐 이런 것들이 뭐 이렇게 그 내면을 꽉 차고 있으면 그곳은 시끄럽고 더러우며 그러므로 그곳에서는 내면을 통해서 오는 나를 살리는 지식을 알 수 없게 됩니다. 어떻게 해서 알 수 있을까요? 나를 살리는 지식 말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믿음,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함, 창조적 지식. 믿음이 내면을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게 하는 데 답이다. 나도 이웃도 우주도 모두 믿어주면 나의 내면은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의로운 영혼으로 살 수 있게 된다. 네, 그렇습니다. 저도 잘 몰랐습니다. 그러나 저는 어떻게 하면 내면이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할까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느꼈습니다. 내가 너무 세상을 불신하고 있구나. 내가 너무 나의 관계자들을 불신하고 있구나. 아, 그런 걸 깨달았습니다. 세상 사람들 믿어주고 세상을 믿어주고 또 나조차 믿어주면 믿어진 순간 모든 내가 믿어서 믿어주면 세상은 다 나의 편이고 세상 이웃은 다 나의 편이고 나조차 나의 편이 되면서 굳이 나의 내면에 경계 대상인 그러한 상으로 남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여기서 상이라고 하면 우리가 많이 불교에서 배웠잖아요. 상. 상은 우리가 관할 수 있는데 그 보여주는 상입니다. 그래서 상을 없앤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무념무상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무념, 모상, 상도 없고 염, 뭐 생각계를 갖습니다. 생각도 없는 것입니다. 저는 그 내가 이렇게 알게 되고 깨달아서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나는 세상 사람 모두를 사랑한다고 이야기했으며 세상 사람 모두를 다 내 마음에 집어넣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감당하지 못할 제가 감당하지 못하잖아요. 혹시 우리도 그럴 수 있거든요. 가족 모두, 친구 모두 그렇게 집어넣다 보면 그곳엔 그야말로 시끄럽고 더러운 그러한 공간으로 변해버립니다. 결국은 그렇다 보면 내가 힘들어지고 내가 이 세상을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의로운 영혼으로 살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나의 내면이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것, 즉 뭡니까? 무념무상, 또 뭡니까? 무아, 또 무아, 무아지경, 또 뭡니까? 우리는 그러한 한자 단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만들어진 것이 머리로 만들어진 게 아니고 모르겠습니다만 불교적인 깨달은 자인지 유교적인 깨달은 자인지 도교적인 깨달은 자인지 모르지만 그런 깨달은 사람들이 무념, 무상, 그리고 모아지경, 물아일체, 이러한 무아란 개념에 내면이 없음에 내면이 조용하고 깨끗하다는 개념에 그러한 사자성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세상을 그 무념무상, 모아지경, 물아일체로 살기 위해서는 내면이 조용하고 깨끗해야 되는데 그 답이 믿음입니다. 저는 이 믿음이라는 걸 알면서 나조차 믿어주고 내 가족도 다 믿어주고 내 친구들 다 믿어주면서 쓸데없이 내가 그, 그런 어떤 상들을 내면에 가지고 있음으로써 내가 얼마나 고통스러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내면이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게 되면 그것은 무념무상, 모아지경, 물아일체가 됩니다. 그래서 내면이 조용하고 깨끗한 곳에는 바로 나를 살리는 창조적 지식의 느낌이 올라옵니다. 나를 살리는 거죠. 바로 모아지경, 물아일체, 이런 것들은 무아라는 말은 상이거든요. 내가 없는 거죠. 그러므로 내 내면 속에서는 뭐죠? 텅 비어서, 텅 비어서 그게 아주 미소한 울림의 그, 그 느낌이 올라왔을 때 그 느낌이 그럼 어디서, 어디로부터 오냐면 의로운 영혼의 세상으로 오는 것입니다. 의로운 영혼의 세상은 모든 이 세상의 육신으로 산 사람의 영혼이 창조된 곳입니다. 그래서 저도 육신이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육신이고 그런데 그런 곳에 그곳이 옵니다. 그 육신, 의로운 영혼에서 온 창조적 지식은 나를 살리고 나를 깨닫게 하고 나를 성장하게 하는 그러한 지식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 성숙해지고 더 숙성이 되고 그러면서 나도 없어지고 내 친구들도 없어지고 가족도 없어지고 모두 없어진 그러한 무아의 경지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 길을 들어갈 때 매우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함, 창조적 지식. 믿음이 내면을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게 하는 데 답이다. 나도 이웃도 우주도 모두 믿어주면 나의 내면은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의로운 영혼으로 살 수 있게 된다. 저는 참 의심스러웠습니다. 저는 가능한 어떤 종교적 개념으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게 아닌데 이것도 종교적 개념으로 이야기한 거 아니니까 혹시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믿음, 소망, 사, 사랑이라는 게 믿음이 제일 온 첫 번째 온 이유가 뭘까요? 잘 몰랐습니다. 믿음이 첫 번째 온다는 것은 모든 세상을 다 믿어주면 나의 내면이 모아지경, 물아일체 그런 겁니다. 결국은 그렇다고 하는 것은 나의 내면 속에서 오는 창조적 지식을 듣고 느끼고 그래서 말하면 귀로 듣고 글로 쓰면 눈으로 봐서 뇌로 전달되는 그러한 일련의 과정입니다. 믿음은 우리가 의로운 영혼으로 사는 매우 중요한 게이트입니다. 다 내려놓는 것입니다. 전 다 내려놓는다는 뜻이 뭔지도 몰랐지만 우리는 다 내려놓는다는 이야기 많이 있지 않습니까? 다 내려놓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다 믿어줍니다. 믿어주면 내가 다 믿으니까요. 나의 모든 게 믿으니까요. 나의 모든 미-, 내가 믿어준 모든 믿음의 세상엔 다 나와 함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 나와 함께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나의 내면은 굳이 모두가 이렇게 완전 연소가 돼서 내면은 아무것도 없어지는 그런 물아일체, 모아지경 그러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고 성장하고 깨달아서 내면이 텅텅 비어서 의로운 영혼에 있어서 언제든지 들려오는 그 창조적 지식을 마음껏 받아서 의롭고 올바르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의롭고 올바르게 사는 의로운 영혼의 삶의 방식은 이웃과 함께하고 이웃을 도와주고 이웃을 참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내면의 텅 빈 공간에서 나오는 창조적 지식이 무한대가 되어서 창조적 지식의 무한대, 그리고 창조적 지식을 통해서 알게 된 창조적인 의로운 영혼의 행동을 통해서 함께하고 도와주고 참사랑함으로써 그곳에서 의로운 영혼의 에너지를 무한대가 돼서 이 세상이 끝나면 모두가 선배 의로운 영혼들이 갖던 창조적 지식이 무한대, 의로운 영혼의 에너지가 무한대인 그곳으로 가서 그분들과 함께 It's your time is over and help others and do your love others. 함께하고 도와주고 서로 사랑하며 사는 그런 것을 영원히 살 수 있는 의로운 영혼의 세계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